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미술관.
어, 맞아. 미술관에 가면 뭐 있다 그랬지?
어, 시, 시.
예쁜 그림. 예쁜 그림 보러 가요. 알겠지요?
무엇인가요?
리아는 미술관 가서 아까 뭐 그린다 그랬어, 엄마한테?
아, 붕어빵.
붕어빵 그릴 거야? <laughs> 리오야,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야? <laughs> 미술관 해봐. 아이고 좋아. 그래, 너 옷처럼 화려한 걸 보러 가는 거예요. 알겠지? 아들?
손 들고.
엄마? 엄마, 이거, 이거.
어, 낙엽 주웠어? 아, 예쁘다.
뭐야?
선물이야?
사무야.
고마워.
완전 신났네 우리 리오도.
귀여워.
이렇게.
아니 미술관까지 가는 게 이렇게 <laughs> 힘드나?
빨. 내가 진짜 사람들로부터 기빨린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얘가 나보다 더 기빠는 것 같아.
여기 미술, 여기, 엄마, 여기
내가 기빨려.
네가 기빨려?
미술관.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이런 느낌이었어?
엄마, 엄마, 여기 미술관 아니?
맨날 기빨린다는 게?
엄마, 여기 미술관.
거기 아니야. 절로 더 가야 돼. 기빨려.
미술관 아니야. 여기요, 가야 돼.
맞아.
야 그림은 관심 없어? <laughs> 어?
고양이다.
그렇지. 멀리서 봐야 돼.
고양이다.
멀리서 봐야 잘 보여.
고양이다. 고양이다. 고양이다.
네, 일로 와봐요.
고양이?
엄마 여기서 보니까 더 잘 보이네.
안녕녕녕녕.
음, 야 손으로 만지는 건 안 돼. 알았지?
이거, 이거, 그 예쁘다, 그.
그림 예뻐?
음. 어, 어.
야, 이거 뭐야? 앞에 있는 거 그거 뭐야?
뭐야? 뭐야?
말이야? 우와.
엄마, 엄마, 이거 타볼까?
그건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하면 안 되지. 야 작품이야 작품.
작품 사이에 반짝반짝한다. 어, 무서워.
이거야.
마음에 쏙 든 작업이네요. 리아 마음에.
이거 보여?
리아야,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눈으로만 봐주자. 알았지?
응?
어?
리아가 만들었어.
어, 너무 멋있어.
어,
훌륭해요.
리아가 여기 꽂아서 여기 리아가 만들고 여기 꽂았어.
아, 리아가 꽂았어. <gasps> 힘들었겠다, 그치? 조심조심 하느라고.
딸기 케이크 좋아해.
리아 딸기 케이크 좋아해?
예.
엄마도 좋아해. 이거 와플이고, 이거는 아빠 좋아하는?
커피.
너무 멋있다.
예, 이거 리아.
유화, 유화지.
엄마 리아, 엄마 생이고 리아도 생이고 리아도 생이.
응. 어. 어.
자, 아, 이거 케이크 케이크 아예 리아 후아예.
어. 어. 후회. 오. 아, 추가 여기 있었구나.
여기 좋아하는 거 맞지?
맞아.
아, 아, 좋아.
야, 이제 갈까? <laughs> 가자.
아야.
가자. 너 왜 거기 앉아 있어?
어, 어,
재미없어? 미술 재미없어? 어?
리아 그림 멋지지 않아?
깎아줘.
깎아줘.
아, 배고파?
안 먹고파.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싶어?
깎아 먹을래.
일로 와, 아빠 깎아줄게. 기다려봐, 아빠 가져와.
리아가, 리아가 특이해. 리아가 특이해. 응, 한개 더 줘. 응.
자, 여기 넣어놓을게. 리아가 먹어, 알았지?
응?
아빠랑 같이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찰칵.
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리아야.
하나, 둘,
짜잔, 으이짜. 가자.
이거랑 이거 아빠 하나 주고 나.
감사합니다 해야죠.
감사합니다. 아빠, 아빠. 아우, 아빠 먹어.
고마워. 아빠 먹어?
바꿔줘.
아빠 까줘?
아빠 까줘.
입에 있어? 에.
형.
응, 알았어. 아, 아이.
야.
알았어, 알았어. 자, 야, 진짜. 오, 앙. <laughs> 선풍기 들어갑니다. 아,
너 그림은 안 보고 자꾸 먹을 거 찾을 거야?
아. 안 먹을 거야? 아빠 먹을 거야? 응? 응? 아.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음.
네, 리아, 리아 출발하고 있어요. 바퀴가 땡땡 달려요. 알겠지요? 네.
얘 누구랑 얘기하고 있어?
바퀴가 쌩쌩 달린대.
누구랑 얘기하고 있네?
아버지랑.
아버지랑? 아버지 어디 있어?
아버지, 리아, 리아. 리아 땡땡 달려서 조, 조, 조심하세요.
어, 귀여워.
뻥하지 마. 천천히 가. 아버지, 이 암침치 사주세요. 네? 야, 암침치 깎아 사주세요. 암침치.